오늘은 평범한 콩나물을 특별하게 만들어줄 초간단 반찬 콩나물 어묵 볶음을 소개할게요. 간단하지만 맛은 확실하니까 오늘 요리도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콩나물 300g을 깨끗하게 씻어서 물기를 제거해주세요. 어묵은 2장을 넣었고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서 뜨거운 물에 두어 번 헹궈줬어요. 보통 어묵 요리를 할 땐 끓는 물에 한 번 데치는데 양이 적어서 간단하게 뜨거운 물을 이용했어요. 대파는 송송 썰고 청양고추 2개는 어슷 썰어줬어요. 후라이팬에 올리브유 2큰술을 두르고 중불로 예열한 다음에 대파를 넣어 볶아줬어요. 파 향이 올라오면 다진 마늘을 약간 넣고 고춧가루 한 숟갈을 넣어서 고추기름을 내줄 거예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 고추기름을 낼 때는 불을 끄고 고추기름을 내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고춧가루가 너무 쉽게 타버리거든요. 기름이 부족해 보이지만 막상 볶고 나면 적지 않은 양이니까 추가하시지 않아도 괜찮아요. 고추기름이 났다면 여기에 썰어놓은 어묵을 넣으시고 맛술 1큰술, 그리고 맛간장 1큰술을 넣어서 잘 볶아주세요. 어묵이 양념을 잘 머금었다면 이제 준비해뒀던 콩나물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 양념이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중불을 유지해서 해주셔야 해요. 콩나물 비린내가 걱정이 되실 텐데요. 콩나물은 처음부터 아예 뚜껑을 열고 조리를 시작을 하면 콩나물 비린내가 나지 않아요. 콩나물에서 물이 살짝 생기기 시작하면 멸치액젓 1큰술로 간을 해줄게요. 저는 이 정도 간이면 충분한데 혹시 간이 약하다 싶으면 소금을 약간 추가해도 괜찮아요. 저는 좀 더 칼칼하게 먹고 싶어서 고춧가루를 조금 더 추가해서 넣었어요. 이제 청양고추를 넣고 빠르게 한 번 더 볶아주세요. 마지막으로 참기름 1큰술을 넣고 불을 끈 뒤 잘 섞어주세요. 너무 오래 볶으면 콩나물이 질겨질 수 있으니까 빠르게 볶는 게 포인트예요. 콩나물의 아삭함과 어묵의 쫄깃한 식감, 매콤한 양념이 정말 딱 맞거든요. 밥 반찬으로도 도시락 반찬으로도 완벽한 레시피니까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